여러분, 우리가 제주 자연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아시나요? 빠밤! 일회용 컵 말고 다회용 컵. 빠밤! 휴지 말고 손수건 사용. 이렇게 작은 행동이 제주 자연을 지킵니다.
자연과 사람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섬 제주. 제주가 만들어가는 환경 이야기 들어보실래요? 푸른 잔디와 둥글둥글 독특한 외형의 건물이 있는 이곳. 이곳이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동복리에 위치한 제주환경자원순환센터인데요.
네, 여기는 환경자원순환센터. 아, 제 환경 또 자원, 순환? 정말 궁금한 게 많은데 팀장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팀장님! 어서 오세요. 네, 이곳
바로 옆에 계셨는데.
그러네요. 바로
환경
예.
옆에 계셨네요.
자원 순환. 되게 생각하게 되는 말들이 많은데 이곳은 어떤 공간인가요?
소각시설과 매립시설과 재활용 선별시설이 한 곳에 모여 있는 복합 폐기물 처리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그동안 쓰레기 처리 시설들은 대표적인 혐오 시설로 인식되어 왔는데요. 하지만 친환경 기술과 발상의 전환으로 새로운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기가 중앙 제어실이고요. 여기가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곳입니다. 저희 엔지니어들이 전체적으로 이 소각 시설을 모니터링도 하고요. 그러니까 제어까지 같이 하는 제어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최대 500톤짜리 시설인데 450톤 정도, 450톤 정도 지금 반입이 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나오는 전체적인 생활 쓰레기가 다 이쪽으로 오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저희 타고 있는 쓰레기는 1200도 정도 되고요. 그 온도를 그냥 버리기는 아깝지 않습니까?
오.
그 폐열을 이용해가지고 증기를 생산을 합니다. 그 증기를 생산을 해서 터빈을 돌려서 발전을 합니다. 저희가 현재 한 평균 12메가와트 정도를 생산하는데 답이 안 오시죠? 아니, 감이 안 오시죠? 한 25,000 가구에 매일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네.
제주에서 나오는 생활 쓰레기들의 최종 목적지, 제주환경자원순환센터. 쓰레기를 소각하는 에너지로 전력을 생산하는 등 자원순환의 선순환 구조를 실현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단순한 소각시설을 넘어 미래 세대와 환경 가치를 연결하는 교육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아이들은 환경 보호와 자원 순환의 중요성을 배웁니다.
여기서 오늘 행사가 진행되고 있잖아요.
예.
이 장소에서 하는 게 굉장히 특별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이곳에서 행사를 진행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처음으로 자원순환 페스티벌을 하고 있는데요. 도민들이 환경의 중요성을 쉽고 재미있게 현장에서 느낄 수 있도록 준비한 행사입니다.
이날 동복리 자원순환센터에서는 특별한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환경을 배우고 문화를 즐기다라는 주제로 제주 자원순환 페스티벌이 열린 건데요. 폐기물 처리 시설에 대한 새로운 인식과 자원순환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한 행사였습니다. 이날 노래와 연주로 전해지는 환경 보호의 메시지는 관객들에게 감동과 깊은 깨달음을 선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지금 비도 다 그치고 날씨 굉장히 좋은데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저희는 아이들이 공연이 있어서 오늘 여기 엄마로 왔어요. 근데 와보니까 환경 정말 생각해야 되고 참 좋은 행사 같더라고요.
썼던 물건을 버리지 않고 다른 방식으로 쓰는 걸 항상 버리기 전에 어떻게 쓸 수 있을까 고민해봐요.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는지.
네, 네.
이곳에 있는 다양한 체험 부스를 통해 우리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친환경 방법들을 배워볼 수 있었는데요. 양말목으로 컵받침도 만들어봤고요. 폐플라스틱 비즈로 액세서리도 만들어봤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정말 버릴 물건이 없더라고요.
아유, 아이들도 좋아하겠네요.
선생님 이거 뭐 만드셨어요?
이거 키링을 만들었는데요. 이 구슬들이 그 병뚜껑 같은 거를 재활용해서 다시 리사이클링해서 나온 구슬인데 너무 예뻐요. 버려지는 쓰레기들이 다시 재활용해서 다시 이제 뭐 자원도 이제 우리가 부족하니까 다시 하고 또 새로운 물건으로 탄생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애들이랑 같이 오셨는데 어떻게 애들한테 쓰레기 어떻게 버려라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시고 계신가요?
네. 그 창고에 따로 분리수거하는 데를 만들어놨거든요. 그래서 종이는 종이대로 버리고 플라스틱은 플라스틱, 일반 쓰레기는 일반 쓰레기통에 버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집은 쓰레기 배출 잘한다? 못한다? 하나, 둘, 셋!
잘한다.
너도 잘한다?
네.
잘한다.
엄마가 잔소리를 해서 잘 시키고요. 그다음 엄마 이제 아빠 스스로도 하지만 그다음 엄마도 버리고 아빠도 버리고 그다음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모범답안 찾기 힘들어요. 예.
쓰레기를 분리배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 주변에 쓸모없다고 여겼던 폐플라스틱. 이곳에서는 그냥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치를 입고 다시 태어납니다. 자, 버려진 플라스틱이 새로운 생명을 얻는 순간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짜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여워요.
일회용품보다는 다회용품을 이용하며 쓰레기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버려지는 쓰레기를 어떻게 다시 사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티슈가 뚜껑이 두 개를 이렇게 붙이면 여기 공간이 좀 생겨요. 여기다가 저희가 방향제 넣고 뭐 저기가 집에서 안 쓰는 향수 같은 거 뿌려가지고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아이디어 좋지 않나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물티슈 뚜껑으로 방향제 만들기, 그리고 향수 뿌리면 또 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가 조금만 생각하면 환경도 생각하고 그리고 방향제도 만들고 일석이조입니다.
이곳에서는 비누를 만들고 있었는데요. 환경 얘기하다가 갑자기 비누 이럴 수 있지만 이 비누는 친환경 미생물 EM을 활용해 만든 비누랍니다. 하수로 흘러가도 환경에 부담을 주지 않는 착한 제품인 거죠. 그리고 오래 입고 낡고 쓸모없어진 청바지도 이곳에서는 멋진 소품으로 재탄생됩니다. 아이디어에 손재주를 더해 하나뿐인 나만의 작품 완성!
저 이거 방금 만들었거든요. 너무 예쁘죠, 돌고래? 혹시 요즘 아이들 이 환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던가요?
환경 수업도 원체 학교에서도 많이 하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먼저 물어보면 옷 버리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버리면 안 돼요. 옷은 작아지면 동생한테 줘야 돼요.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요즘에는 많이 알고 있어서 어른들이 좀 배워야겠더라고요. 네네네.
네, 이 현장에서 환경 전문가 세 분을 우연하게 만났습니다. 자,
분리배출하는 날은요. 월요일은 플라스틱, 화요일은 종이, 수요일은 플라스틱, 목요일은 종이 비닐, 금요일은 플라스틱, 토요일은 종이, 일요일은 플라스틱 비닐이 있습니다.
페트병에 있는 라벨을 떼고 깨끗이 씻어서 버려야 합니다.
똑똑해, 와.
와, 그다음
종합장 같은 데는 플라스틱을 빼서 따로 분리배출하면서 합니다.
환경을 지켜요. 제주를 깨끗하게!
지난 11월 26일 부산에서 열린 정부 간 협상위원회 특별 세션. 이곳에서 오영훈 지사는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제주의 도전이란 주제로 기조연설을 펼쳤는데요.
2035년까지 제주도가 탄소 중립 정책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런 정책 발표와 그다음에 구체적인 비전과 집행 계획이 제대로 갖춰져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탄소 중립 도시로 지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세계 환경의 날 개최 도시로 제주를 지정하게 됐는데요. 제주가 추진하고 있는 이런 일관된 친환경 정책 그리고 탄소 중립에 대한 의지를 확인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만들어내는 큰 변화. 환경을 위한 지금의 노력이 내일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텐데요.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지속 가능한 미래, 그 여정에 함께 해주실 거죠?